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이번에는요, 영어로 시간 말하기를 하겠습니다. 영어로는 telling the time이라고 그러죠. 자, 영어로 시간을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엄배영에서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좋은 의견 주신 우리 구독자분 계시죠? 좋은 의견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자, 영어로 시간을 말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려울 것 같아요? 쉬울 것 같아요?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 일단 굉장히 쉽다는 거 알고 편한 마음으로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쉬우냐면요. 무조건 시간이 얼마다 할 때요. It is를 쓰고 it is는 it로 줄이죠. 줄임말이 있으면 주로 줄여서 씁니다. It's 해놓고 몇 시 몇 분이 있겠죠? 그 시와 분을 여기다 써주면 그만이에요. 간단하죠? 자, it's 해놓고 시와 분을 써주는데 그 시와 분은 다 숫자로 표현이 되죠? 시로는 1시에서 12시 이 12개의 시간이 있겠죠? 분은 1분에서 59분이 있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 어떤 걸 알아야 되냐면은 1에서 59까지의 영어 숫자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자, 이 숫자만 알면은 시와 분을 여기다 숫자를 써서 어떠한 시간이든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숫자부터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최소한 1부터 59까지 여러분 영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죠. 여러분 대부분 아시겠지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단 1에서 10까지 무조건 알아야 되겠죠. 한번 볼까요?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아셔야 되는데요. 주의하실 거는 이 정도예요. 3 같은 거는 3 이거를요. 발음 기호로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혀 끝을 이빨 사이로 살짝 밖으로 내밀어서 발음은 좀 씁쓸하게 하죠. 3, 3. 주의할 거는 3라고 하면 안 돼. 3, 3 go 뭐 이거 생각해서 3 이렇게 아시면 안 돼요. 3 이걸 조심하시면 되겠고요. 자, 11부터 19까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이게 10단위는요. 뒤에 보통은 TEEN, teen이란 말이 붙어요. 그런데 11과 12만 teen이 안 붙어요. 그래서 특별히 11, 12를 알아두시고 나머지는 어떤 숫자에다 teen을 붙이는데요. 14 같은 경우는 이제 4, 4에다가 teen 붙이고 뭐 16은 6, 6에다 teen 붙이면 되는데요. 다른 게 하나 있어요. 15가 15는 아니죠. 15이죠. 이 정도 좀 신경 쓰시고 13도 3가 아니고 13이 돼요. 그래서 11부터 13까지 좀 주의 깊게 보시고 나머지는 teen을 붙이는데 15만 조금 다르다. 한번 읽어볼까요? 11, 12, 13, 14, 15, 16, 17, 18, 19. 자, teen 쪽을 살짝 좀 무게감 있게 말씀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또 발음이 이런 게 있죠. 3처럼 여기도 13 그래야 돼요. 13 아니고 th, 이 발음이 그래요. 13 주의해 주시면서 여러 번 반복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요. 10단위를 다 알아야 돼요. 10, 20, 30, 40, 50까지는. 자, 이걸 다 알면은 자, 모든 숫자를 다 말할 수 있어요. 59까지는. 왜 그런지 좀 이따 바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10은 10이죠. 10, 20은 20, 20, 30은 30. 이거 여러분 30 아니고 30. 물건 30 하듯이 30. 그 다음에 40은 40, 40, 50은 50, 50. 자, 여러분 아시겠어요? 10, 20, 30, 40, 50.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10단위를 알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가 없는 것이 뭐 21이다, 22다 이런 거는 그 20에 20에다가 1부터 9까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거 무조건 붙이면 돼요. 21은 21, 22는 22 이런 식으로 25는 25, 29는 29. 그래서 1부터 9까지 계속 붙여나가는 거예요. 30, 30니까요. 31은 31, 32는 32, 33은 33 이런 식으로 하다가 39는 39 아시겠죠? 자, 40은 40니까 41, 2, 3, 4 계속 붙이다가 49까지 가는 거죠. 자, 50, 50, 50에다 계속 붙이는 거예요. 51, 52, 53 쭉 하다가 59까지 계속 1부터 9까지 붙여주면 돼요. 그러니까 10단위 안 다음에 1부터 9까지를 아시면은 59까지 전부 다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숫자로 무조건 이제 시분을 표현하면 되겠는데요. 일단은 시간을 대답하기에 앞서서 시간을 묻기를 먼저 알아볼게요. 여러분이 이제 시간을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봐야 되나요? 여기 세 가지를 썼는데 더 돼요. 더 있는데요. 방법은 가장 빈번한 거 알려드릴게요. 우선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또 What's the time? What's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he time? 자, 여기 do you have the time? 여러분 해석할 때 너 시간 있니? 이러면 안 돼요. 여기 the라는 정관사가 있어요. the라는 정관사 있을 때는 그 특정한 그 시간을 네가 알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몇 시냐 이런 말이에요. the가 없을 때는 다른 뜻이 돼요. Do you have time? 아니면 do you have some time? 이런 식으로 하면 그야말로 너 시간 좀 있니? 나랑 얘기 좀 할까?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시간 묻기부터 익숙해지신 다음에 대답을 이제 하면 되겠죠. 자, 시간하고 분을 나란히 숫자로 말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It's 해놓고 시, 분 쓰면 되는데 어떤 경우는 분이 없을 수 있어요. 그쵸? 왜냐면 뭐 2시, 3시, 4시 이런 건 분이 없죠. 그러면 분 쪽을 쓰지 않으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2시면은 it's 2, 3시면은 it's 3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뒤에 o'clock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정각이라는 뜻인데요. 2시 정각을 it's 2 그래도 되고 정각이란 말을 확실하게 이렇게 써서 o'clock까지 붙이면 it's 2 o'clock이 돼요. 여기 주의하실 거는 o'clock 아니에요. o가 아니고 a예요. o'clock. 자, 그래서 정각 몇 시를 o'clock 붙이면 된다. 2시는 it's 2 o'clock, 4시는 it's 4 o'clock 이러면 되죠. 자, 그 다음에요. 이런 경우 있어요. 10시다 그러면 it's 10 그러면 되는데 it's 10이 그것이 오전 10시인지 아니면 저녁 10시인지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무슨 대화를 통해서 당연히 오전인지 오후인지 알아듣는 경우는 괜찮은데 잘 모를 때는 오전 오후를 구분해야 되겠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는지 보실까요? 자, 일단은 10시는 it's 10이고요. It's 10 해놓고 오전이면은 AM을 붙여줍니다. It's 10 a.m. 그 다음에 오후면은요. It's 10 해놓고 PM을 붙여요. PM. 자, 간단하죠? 자, AM이나 PM을 붙이는데요. 어떤 데 보면은 AM이나 PM이 대문자로 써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이 period, 이 점 있죠. 점 찍은 거 마침표 이게 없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건 뭐냐면 다 괜찮아요.
AM, PM을요, 소문자도 되고 대문자로 해도 되고 이 점 찍은 거 있죠. 마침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자, 그러나 한번 어디다 그런 문장을 쓸 때는 이랬다 저랬다 바꾸면 안 돼요. 한 방식을 계속 똑같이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전, 오후 AM, PM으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자, 오전, 오후 구분할 때 또 문제되는 시간이 하나 있어요. 12시라는 거죠. 자, 12시라 그러면은 it's 12, it's 12 하면 되는데 그것이 낮 12시면은 정오라 그러고요. 저녁 12시면 자정인데 정오인지 자정인지 구분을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정오, 자정의 뜻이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자, 정오는 noon이란 말이 있어요. It's noon 그러면 돼요. 물론 it's 12 그래도 되죠. 말을 알아듣는 경우. 그런데 못 알아들을 때는 it's noon 하고 확실하게 정오라고 하든가 아니면 it's 12 noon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또는 it's midday도 되는데요. MID, mid가 한 중간을 얘기해요. 그래서 하루의 한 중간, 정오란 뜻이에요. 여기서 발음을 midday 그러면 안 되고 D를 된 소리를 해요. midday, midday, it's midday 하면 정오란 뜻입니다. 자, 또 자정 12시는 어떻게 하냐? 자, 역시 한 중간 mid라는 말을 쓰고 night을 붙여요. 우리 오밤중이란 말도 하죠. 그래서 자정을 it's midnight 이라고 합니다. It's midnight. 자, 이제 특별하게 이제 시만 있는 경우 말고 시하고 분이 연달아 나와 있는 경우 알아보겠습니다. 무조건 it's 해놓고 시분, 시하고 분에 해당하는 숫자를 써주면 그만이에요. 간단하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2시 5분이다. 그러면은 it's 해놓고 여기 시에 2를 해야겠죠? 전부 다 2시로 했어요. 자, 시 부분에 다 2가 있죠. It's 2 해놓고 분 부분만 써주면 되네요. 자, 첫 번째는 이제 5분이에요. 이거는 10분이 안 됐을 때 9분까지는 여기 0이란 숫자가 들어가죠. 0, 5, 0, 6 이런 식으로 들어갈 때 이 0을 우리는 O라고 읽어줍니다. 이제 말할 때 O 이래요. 그래서 2시 5분을 2:05 그래요. 2:05. 주의할 거 여기 이제 0이라고 0 쓰면 안 돼요. 205 아닙니다. 2:05. 7분은 2:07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2시 20분은 역시 2 써주고 22, 20였죠. 그러니까 it's 2:20.
2시 30분은 it's 2 30이 30니까요. It's 2:30 그러면 되죠. 2시 47분은 it's 2 47 어때요? 47 하면 되는 거죠. 2:47. 그래서 1부터 59까지 알면 어떠한 시분도 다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몇 시 몇 분, 몇 시 정각 이거 다 했어요. 이제 시간을 말하는 방법은 기본적인 건 다 끝났어요, 여러분. 여기까지만 해도 전부 다 여러분 이제 시간을 말할 수 있어요. 자, 이제부터는 좀 더 추가적인 걸 할게요. 추가적인 것은 언제 필요하냐면요. 추가적인 표현은 여러분들이 무슨 말을 알아들을 때 필요해요. 여러분이 시간을 직접 말할 때는 지금까지 배운 형식으로 하면 돼요, 그냥. 그런데 누군가 이런 추가적인 또 색다른 표현으로 말을 할 때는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알아듣는 거죠. 그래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2시 5분이다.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가 아는 방식은 it's 2:05 하면 되죠. 그런데 이걸 보니까 자, 5분이라는 것이 2시에서 살짝 지나간 거죠. 2시는 2시인데 5분이 좀 지났죠. 그러면은요, 여기 지났다는 그런 표현으로 past를 쓸 수 있어요. past가 지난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은 2시 5분은요, 만약에 2시라 그러면 검정색 이 글씨를 보면 it's 2죠. 그럼 2시인데 2시는 아니고 5분이 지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5분이 지난 2시죠. 그냥 2시 아니고. 그러므로 5분이 지났다를 5 past예요. 5분, 5 past 지난, 5 past 5분 지난 이런 말을 써주고 시를 써주는 거예요. It's 5 past 2, 5분 지난 2시다. 자, 7시 20분도 마찬가지로 해볼까요? 원래는 it's 7:20 하면 그만인데 지났다라는 past를 써보면 자, 7시에서 20분 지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It's 해놓고 20 past, 20분 지나간, 20분이 지난 7, 7시다 이런 말이죠. It's 20 past 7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고요. 자, 좀 더 해볼게요. 8시 15분인 경우 기본적으로 우리 이렇게 하면 되겠죠. 15분이 지났으니까요. It's 15 past 8 하면 되겠죠. 15분 지난 8시. It's 15 past 8 하면 되는데요.
살짝 말을 바꿔볼 수 있어요. 자, 15이 뭐죠? 15죠. 15분이라는 것은 우리 60분을 기준으로 동그라미 60분 기준으로 4분의 1에 해당하는 것이 15죠. 그래서 4분의 1이라는 뜻의 quarter를 대신 쓸 수 있습니다. 시간에서 quarter라는 건 뭐냐면 원래 quarter가 4분의 1이기 때문에 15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15 past 대신에 15을 그대로 quarter로 써서 it's quarter past 8 그렇게 해도 되는 것이죠. 자, 15분을 quarter라고도 한다. 그 다음에 8시 30분을 한번 표현할 때 it's 30 past 8 그러면 되죠. 30분 지나간 8시죠. 30, 30분 past 지난 8, 8시. It's 30 past 8 이러면 되는데요. 또 여기서도 30. 30는 30분인데 시계에서 30분이라는 것은 60분의 반이죠. 2분의 1이죠. 그래서 반, 우리는 그런 말하죠. 반 시간이란 반이란 표현 우리도 쓰듯이 영어에서도 반이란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30분을 반이라는 표현 half를 씁니다. 반을 half라고 그러죠. L 발음을 하지 않아요. half 아니고 L 발음 안 해요. half, half. 그래서 30분을 half로 대신 써서 it's half past 8 이래도 되는 거예요. 30분 지난 8시, 8시 반이죠. It's half past 8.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past를 써서 몇 분 지나간 표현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요, to예요. To는 뭐냐면 몇 분 전이라고 할 때 우리는 이런 표현 많이 쓰죠. 우리 3시 5분 전, 2시 20분 전 이런 말 많이 쓰죠. 어느 시간에 몇 분 전, 5분 전, 10분 전 이런 거를 to로 써요. 왜 하필 to로 쓰는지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한번 볼까요? 2시 55분 지금까지 했던 방식은 it's 2:55. 55가 55죠. It's 2:55 하면 되죠. 그런데 2시 55분 보니까 5분만 있으면 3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3시 5분 전이라는 표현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 5분 전을 어떻게 하냐? It's 해놓고 it'는 무조건 해놓고 5분 전을 5, 5 쓰고 전이란 말로 to를 써요. 전이란 말을 to를 씁니다. 5 to, 5 to, 5분 전.
10분 전은 10 to, 10 to. 자, 분 쓰고 to 쓰면 그 분 전이란 말이고 지금 2시 55분이 3시 5분 전이죠. 그래서 5분 전 뒤에 3시라는 3를 써야 돼요. 여기다 to 쓰면 안 됩니다. 3를 쓰면 돼요. 자, 그래서 it's 5 to 3 하면은 3시 5분 전이 되고요. 7시 50분 한번 볼까요? 자, 원래는 it's 7:50 하면 간단하죠. 그런데 이거를 또 보니까 8시 되기까지 10분 전이죠. 그래서 8시 10분 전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그럼 그 전이라는 표현을 써서 이렇게 하는 거죠. It's 하고 10분 전을 10 to, 10 to, 10 to. 10분 전 뭐죠? 8시죠. 8 이러면 되죠. It's 10 to 8 하면 8시 10분 전이 돼요. 자, 그럼 왜 to를 썼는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To라는 것은 전치사에서 기본적인 의미로 어딜 향해서, 어디로라는 뜻을 갖는 방향의 전치사죠. 자, 그래서 쓴 거죠. 왜냐면 지금 이 시간이 3시 5분 전은 지금 3시로 가고 있는 거죠. 5분만 있으면 3시로 갈 거죠. 그래서 to라는 방향의 전치사를 쓴 거예요. To 3, 3시로 가고 있는데 5분이 부족한 거죠. 여기서도 to 8, 8시로 가는 거죠. 자, 시간은 8시를 향하고 있는데 그래도 10분이 부족해요. 그래서 to를 쓰는 겁니다. 자, 저는 to를 써요. 5 to 10 to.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또 다른 표현 좀 알아볼까요? 2시 45분은 그대로 it's 2시 to 45, 45 하면은 되죠. 그런데 2시 45분은 또 15분 전 3시인 거죠. 우리 15분 전일 때 15가 15인데요. 15 써도 되는데 아까 quarter란 말을 배웠죠? 그래서 15을 안 쓰고 자, it's quarter to 해도 15분 전이란 말이 되죠. 3, 3시 15분 전 이렇게 됩니다. It's quarter to 15분 전 3, 3시가 됩니다. 이 정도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자, 한번 또 주의할 것도 있는데요. 이거 볼까요? 2시 15분은요. It's 2:15이죠. 그냥 숫자를 읽어주면 되죠. 2시 15분. It's 2:15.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거죠. 그런데 15분이 또 15이 quarter라고 우리 알고 있기 때문에 it's to quarter 이렇게 표현을 할까요? 여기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살짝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 15이 quarter라면서 여기는 왜 안 되냐? 자, 시간을 그냥 이렇게 말할 때 몇 시 몇 분일 때는요. 15을 그냥 써요. quarter를 안 쓰고. 그 quarter를 언제 쓰냐면은 15분 전 quarter to 또는 15분 후 그러려면은 15분이 지난 이러려면은 quarter past. 그래서 to나 past랑 같이 쓸 때, 전후라는 표현하고 같이 쓸 때는 이렇게 quarter를 쓰는데요. 그냥 전후가 아닌 말, 이렇게 2시 15분 이렇게 15분을 말할 때 quarter를 안 쓰고 15이라고 해줘야 됩니다. 이거 혹시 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 있을까봐 마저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제 시간을 말하는 방법 다 했으니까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time is it? 몇 시입니까? 물을 때 이와 같은 시간 여러분 대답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2시 40분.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죠? It's 2:40. 그냥 숫자를 읽으면 되죠. It's 2:40. 그런데 다른 방법이 또 있나요? 자, 이걸 가만히 보면은 3시까지는 20분이 남았으니까 3시 20분 전이라는 말도 가능한 거죠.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It's는 무조건 써야죠. It's 해놨고 20분 전이니까요. 22, 20, 20 전은 to 써주죠. It's 20 to 20분 전 뭐죠? 3시, 3시로 가는 그죠? 3 이렇게 It's 20 to 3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자, 3시 5분은 우리가 아는 거는 기본적으로 It's 3:05, 3:05 하면은 되는데요. 보니까 3시에서 5분이 살짝 지났으니까 5분 지난 3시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 그건 어떻게 할까요? 무조건 it's 써놓고 5분이 지났으니까요. 5가 지났어요. Past. 5 past 3. 이렇게. It's 5 past 3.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시 45분. 이거는 그대로 읽으면 It's 4:45. It's 4:45 하면 되고요. 자, 이걸 보니까 또 5시가 되기까지 15분이 남은 거죠? 그러면은 5시 15분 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15라는 걸 15으로 해도 되고 15 대신에 quarter라는 말을 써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한번 해볼까요? 무조건 it's 해놓고 5시 15분 전이니까 15 to 그래도 되지만 15을 우리는 quarter라고도 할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it's quarter to 15분 전 뭐죠? 5. 여기서 5 아니고 4 그러면 안 돼요. 자, it's quarter to 5. 5시 15분 전.
자, 5시 30분은 그대로 하면 it's 5:30 하면 되죠. It's 5:30 하면 되는데 이거는 또 30분 지난 5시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죠? It's 30분이 지났으니까 30, 30, 30이죠. 이게 지난 past 지난 5시죠. 5 이렇게 해도 되고 30를 또 뭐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대로 30 자리에 자, 30분이 반이라는 느낌으로 우리 half라고 그랬어요. half. 그래서 it's half past five 그래도 되고 it's 30 past five 그래도 되는 거죠. 그 시간을 말하는 방법이 꼭 한 가지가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자, 오늘 시간을 말하는 방법 다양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퀴즈는요. A가 What time is it? 몇 시입니까? 그럴 때 B가 It's 5시 20분이라고 대답을 어떻게 할까요? 방법이 꼭 하나가 있는 건 아니었죠? 댓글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표현을 한번 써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